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베네수엘라 국가가 왜 망했는 거 압니까? 그 국가도 우리하고 민주주의고 시장경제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그 나라가 지금 부도가 나가 있는 나라입니다. 왜 그러는 거 압니까? 복지를 정권이 바뀌면서 복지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 겁니다. 있는 없는 복지를 다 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한국도 있는 없는 복지가 많습니다. 지금 인터넷에 들어가 보십시오. 복지가 몇천 개나 됩니다. 복지, 수당 주는 복지들이 수만 개가 됩니다. 그러니 망할 수밖에 없지, 나라가. 지대로 가겠어요? 복지 천국입니다, 지금. 복지 좋지요. 공짜 주면 좋고 다 좋지요. 그러나 복지라는 거는 그게 맞는 사람한테 줘야 되는데, 이거는 복지도 먼저 보는 사람이 임자예요. 그러니 이런 돈이 무시듯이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가정을 살면은 우리가 쓰는 거 그거 말고 왜 돈이 나가게 되면은 그 가정은 적자가 나겠죠. 똑같습니다. 가정이나 나라나 살림은 똑같이 틀릴 게 없어요. 지금 빚내가 지금 우리 이 나라가 쓰고 있는 게 아닙니까? 지금 천조 아닙니까? 천조. 나라 빚이 천조란 말입니다. 그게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들은 무조건 복지라 하면 좋은 줄 아는데 무조건 복지만 좋아하지 마세요. 복지를 많이 받은 이상 여러분들 세금도 많이 나간다는 걸 알아야 되고, 그리고 나라가 부도가 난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 복지가 공짜가 돼가 복지 됩니까? 돈이 공짜로 나와서 복지를 해줍니까? 그 나라 빚이에요. 나라 빚. 세금은 한계가 있잖아요. 거둬 드리는 거는, 국민한테 거둬 드리는 거는. 그러니까 지금 무슨 세, 무슨 세, 종부세, 무슨 세 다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공시지가도 막 많이 올려가지고 막 지금 막 세금 거두는 거 아닙니까? 그게 지금 뭐 왜 그러냐. 부동산 공시지가도 세를 올려가지고 지금 받는 게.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베네수엘라나 우리나라나 복지 천국입니다. 천국. 근데 아직 우리나라는 지금 아직 부도는 안 났어요. 근데 대한민국도 내년에 부도입니다. 나라 부도 납니다. 안 날 수가 없어요. 대책이 없는데 무슨 대책이 있습니까 지금? 그래서 내가 2년 전에부터 경제위기, 금융위기, 부동산 위기 이런 걸 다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부에 비판도 했고, 지금 우리나라는 관료 사회자들이, 주의자들이 지금 나라는 생각 없어요. 오직 내가 장관을 좀 더 하면 더 해야지. 예? 오직 내가 좋은 자리 좀 더 있어야지. 또 공무원은 어떻습니까? 공무원이 많이 또 남아 돌아가는데 공무원들 갖다가 또 더 많이 만들어 놔놨게. 아니 국민보다는 공무원이 더 많이 집히는 나라가 어디에 있노 말입니다. 미국하고 일본 한번 봐보세요. 공무원들이 얼마나 우리나라 비해서 많는지, 인구 비해서 맞춰야 되는데 그 잔뜩 공무원들 만들어 가지고 그 공무원들 나중에 어떻게 할 거랍니까? 그래서 정책을 완전 이거 뭐 정책이 아니고 포퓰리즘 정권입니다. 사회주의 정권보다 더합니다. 이거는 지금. 이제 국민 여러분들도 피나는 눈물 한번 쏟아 보십시오. 이건 국민들이 잘못한 거 아닙니까? 지금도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 50% 가까이 나온다며 나오니까 내가 지지율 이만히 나오니까 너는 깜짝하지 마라. 내가 하는 대로 한다. 이거 아닙니까? 지지율이 팍 내려가 빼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좀 그래도 이거 안 되겠다 싶어 대책을 세우긴데 내 지지율 50% 그대로 있다. 이렇게 내 편만 가지고 가면 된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회주의자들이 지금 70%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100명 중에 100명 중에 70명은 사회주의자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이렇게 가면은 안 됩니다. 베네수엘라 지금 한번 물어보십시오. 국민 여러분. 눈이 있고 귀가 있으면은 물어보십시오. 베네수엘라 지금 어찌 되어 있는지. 우리하고 똑같이 시장 경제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복지를 너무 정권이 바뀌면서 복지를 많이 해주니까, 지금 문재인 정권 식으로 복지를 많이 해주니까 나라 부도난 거 아닙니까? 그 나라 어린이들은 지금 음식도, 쓰레기 음식도 지금 주워 먹는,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그런 쓰레기 음식도 먹는 시대가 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국민 여러분들이 지금 맹심 안 하면은 큰일 납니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